소켓이 그 전에는 허리벨트 방식이셨잖아요.
예.
벨트 없어지니까 어떠세요?
아우, 뭐 하나 없어진 것 같아.
좀 살 것 같으시죠 지금? 평상시 운전하시거나 화장실 가실 때나 네, 걸으실 때도 더 편하실 거예요.
불편해, 일단 불편하잖아요.
허리벨트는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환부 길이가 이렇게 충분히 길게 나와 있으신데 벨트를 할 필요가 없었죠.
예? 아, 엄청 불편해요. 소화도 안 되고.
그걸 10년 동안 착용하셨잖아요.
밥이 불편하지. 자세가
<laughs>
이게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더라고.
볼게요. 원래 이게 걷던 패턴이신 거죠?
예.
정면에서도 한번 볼게요. 완전 일자로 안 나오시죠 지금?
일자 안 나가요.
안으로 왔다 밖으로 나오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나가버려.
네. 무게감은 큰 차이 없으시죠?
예.
커버 있을 때랑 없을 때랑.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앉아버리지, 그냥.
그렇게 앉으시던지 다시 한번 뒤로 살짝 빼서 앉으시던지
아, 보통 이렇게 앉아, 이렇게. 이 왼쪽에다가 힘주고, 그냥 앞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앉는다.
왼쪽 발 위주로 그냥 앉으셨던 거예요.
예, 여기에 힘주고.
다시 한번 일어나 보시죠. 얘 기능 제가 아까 알려드렸잖아요. 양쪽 체중 동시에 지지하면서 다시 정상적으로 한번 앉아보실게요.
예, 예. 이런 식으로.
가능하시죠?
가능해. 근데 이거는 이렇게 못 앉았어.
이 구성품이 어떻게 되냐면 얘는 충전기, 그리고 이거 핀번호랑 시리얼 넘버가 적힌 카드예요. 이거는 이제 어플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때 사용하는 건데 이거는 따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예.
이게 이제 충전기 파우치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이건 해외에서 사용할 수 있죠. 110V, 110V 들어있고 기본적으로 어차피 국내에서는 220V니까 충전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아,
기본은 핸드폰처럼 원래 다른 의족들은 그냥 꽂는 방식이었는데 핀으로 얘는 자석식으로 훨씬 더 편해요.
자석식으로. 이거 한번 충전하면 몇 시간 가요?
보통 사람마다 뭐 이거 착용자분들 그 기간, 그 착용하는 기간마다 시간마다 다른데 보통 2, 3일은 보통 사용하시고, 예, 이거는 방전을 안 시키시려면 방전될 일은 거의 없어요.
그렇죠. 아, 한 번 쓰면 이틀 정도?
아까는 주무시기 전에 핸드폰 충전하는 것처럼 항상 뒤에 그냥 이걸 부착시켜 버리십시오.
아,
이렇게만 해주시면 되고, 이게 기본적으로 세팅이 다 완성해 놓은 거고요. 이제 배터리 잔량을 확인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거 핸드폰에는 뭐 퍼센티지로 나오는데 얘는 그 표시가 없기 때문에 5번 눌렸죠.
네.
5번이 제가 지금 충전을 만땅으로 해놨는데 풀 충전이 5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 번당 거의 20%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아,
만약에 4번이면 이제 80% 이런 식으로 되고, 지금 제가 무릎을 아예 잠가놨어요. 모드를 일단 바꿔서 제가 하나하나씩 테스트 해볼 거고요. 이제 한 가지 더 설명드릴 거는 발 굽 조절되는 거 있잖아요.
네.
안에 버튼이 있고 바깥쪽 버튼이 있습니다. 바깥쪽이 잠기는 거, 안쪽이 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안쪽을 열어요. 열어서 조절을 합니다. 다시 잠가요. 바깥쪽은 고정이 딱 됩니다.
음.
대부분 쉽게 보면은 이 각도를 신발 신는 상태에서나 맨발에서 90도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근데 얘는 지금 각도가 넘어갔잖아요. 다시 90도로 맞춰보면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신발 굽는 높이에 맞춰서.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하는 거고 7cm까지 최대 가능해요.
의족은 의족 전문가 SMP에서.
맞춰서 에어 소리 안 날 때까지 무릎 중앙으로 보고 허벅지 중앙에다 놔주십시오. 양쪽 체중 똑같이 한번 지지해 보실까요? 제자리 걸음 몇 번 해보시고, 자, 앞에 잠깐 잡아보실게요. 이 엉덩이 저걸 뼈 한번 체크 좀 할게요. 여기 이제 손가락 느껴지시죠?
네.
지금 받치는 거 느껴지세요?
네.
지금 제가 몸무게, 발 높이, 사이즈 싹 다 지정을 해놨고요. 지금 모드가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네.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A, B, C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A 모드는 어차피 쌤한테는 안 맞아요. 이건 처음 의족하신 분들 무릎 잠가버리는 거예요. 지금 한번 앉으려고 해보세요. 무릎 안 구부러질 겁니다. 지금 A 모드거든요.
안 되지.
안 되죠. 걸으시려고도 한번 해보세요. 걸을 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휴, 네.
뻗정다리죠. 이거는 그래서 넘어갈 거예요. 이제 B 플러스 모드라고 있는데 이 B 플러스 모드도 기존 의족에 비해서는 되게 조금 빡빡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기존 의족은 그냥 완전 뭉창뭉창이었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는 완전 잠금이었고요. 얘는 어느 정도 저항값이 오실 거예요. 지금 한번 앉으려고 한번 해보십시오.
안 되지.
안 되죠?
네.
어느 정도 각도 되면 잠겨 있거든요. 걸으시려고 한번 해보십시오. 비교를 직접 해보셔야 돼요.
당연하지. 이것도.
어느 정도 굽힌 상태에서 얘가 락이 걸려요.
까딱까딱.
이 A, B, C가 있는데 지금 선생님한테 맞는 거는 C 모드로 저희가 세팅을 할 겁니다. 이제 앉는 각도부터 저희가 걸을 때까지 경사, 계단 다 세세하게 다 세팅을 할 거예요. 지금 앉는 거 한 번만 해보실까요? 기존처럼 뒤로 빼실 필요 없어요. 양쪽 다리에 동등한 힘을 줄 거예요. 그렇죠. 이때 강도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무릎이 너무 빡빡하다든지. 그렇죠. 지금 딱 평균값으로 되어 있긴 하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근데 약간 빡빡하다는 느낌 드는데.
빡빡해요.
네.
잠시만요. 일단 두세 번 해보실게요.
세 단계 정도 낮췄거든요. 더 부드럽게 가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가 있으면 허벅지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이게 자동으로 기존 의족들은 이렇게 따라오진 않아요. 이 기능을 제가 해놓은 건데 허벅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만약에 이 상태로 앉아있는데 누가 사람이 지나가잖아요. 허벅지만 들어주시면 돼요.
아, 이렇게만? 그럼 자동으로 90도가 되고.
네, 그렇죠. 그렇죠. 바닥에 있는 닿기만 하시면 돼요. 이 저항값이 너무 강한지 약한지. 그리고 한 가지 좀 고쳐드릴 게, 무릎에 의족측 이쪽이라 보시고 그래서 이거 찍으려고 하세요.
스카이가 그렇지.
네. 이거 근데 교정하셔야 돼요. 이거는 너무 찍으려고 하지 마시고, 가끔 잘못된 게 어떤 경우가 있냐면, 제가 이따가 따로 그 실액이랑 의족 측정한 또 보여드릴 건데, 선생님처럼 이렇게 걷던지 두 가지거든요.
네.
방금 이거 한 가지하고 허벅지 꾹 차라고 해요. 이거 진짜 잘못된 버릇이에요.
아, 뭐.
이거는 기술자분들이 이렇게 알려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잘못된 거거든요. 자연스럽게 보행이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속도가 늦어도 되니까 다리 보폭만 유지해서 앞으로 나와보세요.
네, 맞아요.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다리 들지 마시고 앞에 발끝이 전혀 안 닿고 있거든요. 그러면 무릎이 작동이 안 될 겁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지금처럼? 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돼야 됩니다. 지금 무릎 되게 자연스럽게 작동되거든요. 잠깐 멈춰보시고요. 이제 세팅값 살짝만 올려볼게요. 이때 한번 걸어보실까요? 혹시 조금 더 빡빡해진 거 느껴지세요?
네.
약간 높였어요, 두 단계를. 그렇죠. 이게 워낙에 습관이 한 10년 동안 그렇게 쓰셨다 보니까 한 번에 고쳐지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의식하고 걸으시다가도 한 번씩 무의식적으로 원래 패턴이 나와요, 지금. 평소에 경사 계단은 어떠셨어요? 경사 계단.
경사 같은 경우는 뭐 내려 거의 뭐 뒤꿈치 위주로 가지 뭐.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만약 여기가 경사잖아요. 근데 이게 계단이고, 계단에서는 그냥 이렇게 내려갔죠.
그렇죠. 한 발 한 발.
이렇게 가셨을 거고, 여기서는 뒤꿈치 위주 안 접히게 이렇게 내려가셨을 거예요.
네, 한 발 한 발. 네, 그런 식으로. 네, 그거 맞아요.
이거는 그냥 기존 지금 새로 하신 의족은 이런 기능들이 다 가능한 의족이고, 기존 의족은 그게 불가능했던 거기 때문에 그렇게 내려오실 수밖에 없었어요. 이것도 저항 처음에 되게 불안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옆에 잡으시고 저항값을 이것도 따로 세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 발 넓이에 그냥 3분의 1 지점 뒤꿈치 위주라고 보시면 돼요. 아니면 절반 정도까지는 가능하고, 그 상태에서 좀 불안하실 수도 있지만 과감하게 힘을 실어주셔야 돼요. 그냥 뒤꿈치만 닿는다는 느낌으로. 굽혀지는 타이밍에 왼발이 나와줘야 됩니다.
아,
그렇죠. 그 느낌이에요 지금. 우선은 한 발 한 발 내려오셔도 돼요. 느낌만 보시면 되니까. 그렇죠.
동시에 왼발 내려가야 되네.
맞아요. 그렇죠. 지금 잡히는 느낌 나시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